안녕하세요, 골프머신입니다. 다음 주에 웅프로님이 개최한 샷건 대회를 나가게 됐습니다. 이게 그 대회 코스가 플라밍고CC 코스 1의 그린 3인 곳인데 스크린하고 필드하고 점수 차이가 얼마나 날지, 타수 차이가 얼마나 날지 저도 궁금해가지고 한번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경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꽁꽁꽁꽁꽁꽁꽁.
살짝 아쉽지만 좋았어요.
짧네?
너무 짧은데요?
그러네? 좀 더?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봤습니다.
너무 많이 봤나?
Oh my god.
컨시 보기. 위시퍼터님 스윙하십시오.
Ready?
바람 방향 잘 확인하세요.
오케이. 잘 떨어지나요? 오호.
이글 찬스. 그대로 퍼팅하세요.
이글 찬스.
똑바로 이글 찬스입니다. 제로 퍼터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도로 맞으면 죽는데? 오케이.
오.
오. 나. 그죠, 그죠. 이렇게. 조금 열렸는데 오히려 좋아요. 아. 파3.
위시퍼터님 스윙하십시오. 바람 감안하세요.
오케이. 잘 받았어.
오케이.
위슈퍼터님, 스윙하십시오. 바람 감안하세요.
똑바로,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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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똑바로 쳤네.
완전 똑바로 갔네.
완전.
레디?
돌아간다. 우와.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하시겠어요?
뭐야, 끝났었어?
오, 진짜? 벌써 끝났어?
오. 스크린에서 1언더 했습니다. 이제 다음 주 필드는 과연 몇 타를 칠지. 제 예상은 90타 초반 예상하는데 80타 후반까지 쳤으면 전 바람이 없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드디어 플라밍고CC에 도착했습니다. 제 사실 굉장히 떨리고요. 이제 몇 타를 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새로운 제로 퍼터인데 협찬으로 지금 들고 왔습니다. 자, 가보시죠.
충남 당진에 위치한 플라밍고CC는 파6홀로 유명한데요. 제가 방문한 8월 말은 날씨가 덥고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목표 타수는 몇 타?
오늘 싱글입니다.
아, 싱글.
예. 아니, 원래 그거 아니에요?
혼자
싱글하고 나중에 100타.
집에 갈 때 혼자 돌아간다고? 그 싱글?
아,
목표 상은 뭔가요?
목표 상은 홀인원입니다.
아, 홀인원.
예.
본인이 상품을 퍼터를 가져왔어요. 본인이 퍼터를 타려면 어떻게 할까요?
추첨을 통해 즉석 추첨을 통해 바로 예.
아, 추첨을 통해 양호에 약간 주최측의 뭔가 나오는 걸로.
예.
오늘 화이팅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상품 다른 거 많이 받아가시고.
아, 네. 출발 전에 좀 테스트 좀 하려고 지금 그린에 와 있습니다. 한 몇 번 치고 가보겠습니다. 지금 사실 엄청 떨립니다.
날씨 굉장히 좋습니다. 처음엔 첫 홀은 더블하고 두 번째 보기. 이번에는 이제 그린 근처까지 붙였습니다. 저희 여기 있는 게 제 공입니다. 파 노려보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스코어입니다. 와, 근데 제가 또 해저드 했습니다. 큰일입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근데 날씨는 진짜 좋은데 지금 사방에서 뻘뻘거립니다. 바람 때문에 가늠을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스코어, 와, 2분 있습니다. 2분. 와, 0 대박입니다. 예, 롱기 대결이었는데, 아, 여기 잘 쳤는데 막혔습니다. 134. 아, 아깝습니다. 제 친구가 아마 롱기 하지 않을까요? 50m 어프로치 성공해서 파 먹었습니다. 오케이. 예, 지금 이렇게 점수 치고 있습니다. 10 언더? 아, 10, 10, 11, 19. 예, 지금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해 떨어지니까 조금 시원해집니다. 바람이 불어서 좋은데 낮에는 확실히 덥습니다.
전반 플러스 10, 후반 플러스 5, 총 15오버 87타로 마무리했습니다.
스크린은 1언더, 필드는 15오버, 총 차이는 16타수 차이가 났습니다. 차이가 나는 가장 큰 원인으로는 심리적인 불안감이 가장 큰 것 같았습니다. 스크린에서는 제가 원하는 지점 포인트를 이제 보고 칠 수 있는데, 반면에 필드는 제가 안 보이는 곳을 쳐야 돼가지고 조금 불안감이 좀 컸습니다. 그래서 해저드랑 오비가 조금 많이 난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스크린은 1언더를 쳤지만 필드는 87타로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필드하고 스크린하고 타수 차이가 얼마나 나시나요? 저처럼 많이 나시나요? 본인의 타수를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사용했던 퍼터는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배틀크루저 제로토크 퍼터입니다. 이번에 필드 나가서 직진성 효과를 톡톡히 보고 왔습니다. 퍼터에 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겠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즐거운 골프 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